여러분, 제가 굽 높은 걸 주로 신다 보니까 발이 혹사당하고 있거든요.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면서 고생한 발을 위해서 마사지도 하고요. 저는 발 안쪽을 꾹꾹 눌러주는 걸 너무 좋아해요. 발바닥 지압으로 피로를 풀어야죠. 아우, 시원해요. 어. 여러분, 지압을 좀 더 쉽게 하려면 쿠션 마루에 지압 쿠션 실내화를 신으면 된답니다. 혈자리 발 모양에 맞게 지압 패턴이 들어갔고요. 제대로 만든 지압 쿠션 실내화예요.
일단 디자인 자체가 너무 고급스럽고요. 지압 패턴 자체가 디자인 출원돼 있을 만큼 굉장히 정교하게 잘 만들어졌어요.
짜잔! 쿠션마루 지압 실내화는요, 색상이 다양한데요. 제가 픽한 건 그레이 색상이에요. 아주 깔끔하고요. 발 혈자리 지압점 아치 모양을 고려해서 지압 패턴이 소프트 우레탄 소재로 들어갔고요. 적당히 쿠션감도 있어서 발, 발목이 아프지 않고요. Made in Korea 고퀄리티 제품이랍니다. 탄성이 좋아서 어떤 동작이든 편하게 신을 수가 있어요. 가볍고 양말 신고 신어도 은근히 또 지압이 잘 되거든요.
사람의 발이요, 제이의 심장이라고 불릴 정도로 정말 온갖 혈자리들이 모여 있는데 꾸준하게 지압해주면 정말 건강에 이롭거든요. 저처럼 손발이 차고 혈액순환이 안 되는 분들은요, 정말 이 매일같이 발 마사지 지압을 해주면은 시원한 느낌, 발이 그렇다고 막 자극이 심한 것도 아니에요. 편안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하루 종일 실내에서 신고 돌아다녀도 부담 없고요.
발등 부분이 벨크로 찍찍이거든요. 개인 발등 높이에 맞게 조절 가능하고요. 헐거워져서 벗겨지지 않게, 너무 꽉 조이지 않게 조절할 수 있어요. 저는 집안일 하면서 서서 일하는 주방에서 주로 신거든요. 지압이 은근히 잘 돼서 오래 신고 있기 좋고요. 짜잔! 아주 자연스럽게 일상 속에서 지압을 쉽게 할 수 있답니다. 발이 피로한 느낌이 확실히 덜해서 너무 개운하고 좋네요. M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여성용이고요. 저는 발 사이즈가 이백오십인데 이거 신으니까 넉넉하게 잘 맞더라고요.
M부터 엑스라지까지 남자, 여자 모두 골고루 신을 수 있게 사이즈가 나뉘어져 있고요. 자, 이 높이가 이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쿠션감이 그만큼 좋아요. 고탄력 폴리우레탄 재질이라서 정말 사용감 좋고 활동감 좋고요. 이거 신고 다니면 발도 편안하고 지압도 되고 하나 더 층간소음까지 줄어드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정말 생활에 필요한 이템이 아닐까 하네요. 제가 얼마 안 있으면은 어, my family의 생일이기 때문에 좀 특별하게 센스 있는 선물로도 장만할 거랍니다. 사무실에서 지압이 매일같이 필요하신 분들 실내화로 신어도 좋고요.
운전할 때라던가 비행기 탈 때 또는 여행 가서 숙소에서 신어도 좋겠죠? 촘촘한 이중 돌기가 적정 압력으로 발바닥을 지압해주니까 너무 시원하고 좋네요.
저같이 주부님들 집안에서 여기저기 살림하면서 곳곳에서 신을 수 있거든요.
적당한 지압감과 쿠션감까지 누릴 수 있는 이템.
너무 강추드릴게요. 꼭 구매해 보시라고 제가 구매할 수 있는 링크를 아래쪽에 더보기란에 남겨둘게요.